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10월 14일 오늘자로 나온 우정서기보 계리직입니다. 계리직. 공개경쟁 채용시험에서 시험 과목을 변경하였다. 그래서 미리 좀 알려줄 테니까 너네들이 이렇게 공부해라 하는 게 행정예고로 나왔습니다. 자, 문제는 기존에 샀던 이제 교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생겼다. 문제가 조금 생겼다. 많이 생긴 건 아니고 조금 생겼다. 바꿔야 되겠죠. 싹 다. 네, 그래서 자, 어떤 거가 바뀌는지에 대해서 공지가 나왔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경 사유는 수험생의 학습 부담 완화. 뒤에 이제 과목 얘기할 때 얘기하겠지만 완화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리 직종이 실제 수행하는 업무, 요거는 조금 네, 맞는 것 같아요. 예. 높은 과목 및 분야를 출제하여 우정사업에, 뭐, 이 뒤에는 뭐 그냥 그렇고요. 자, 첫 번째 한국사 능력 검정제 한능검. 한국사 시험 문제 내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태 몇 년 동안 이 한국사 문제 네, 뭐 애매하게 내가지고 욕 바가지로 얻어먹었습니다. 그런데도 꾸준하게 어렵게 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한능검으로 바꾸겠다. 자, 한능검 바꾸는 건 좋은데요. 예, 굉장히 좋은 취지예요. 한능검 정도만 우리가 상급이거든요. 지금 나오면 상급. 상급 정도만 되면 한국사의 기본 지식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시험을 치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뭐가? 접수가 어려워, 접수가. <laughs> 한능검을 워낙 많이 활용해가지고 초등학생들부터 대학생들까지, 거기다 공시생들, 뭐 온갖 거에 다 한능검이 걸려있다 보니까 이 접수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접수했는데 떨어져. 그럼 또 볼 수는 있어요. 근데 또 접수. 예, 이 문제예요. 접수가 문제야. 이 한능검 계속 이렇게 가면 진짜 한능검 접수를 못해서 시험 못 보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 시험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12월 달에. 그거가 11월인가 접수할 거예요. 그거 꼭 접수하셔가지고 보면 돼요. 내년 거 봐도 돼요. 왜냐하면 24년부터 시행 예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4년간 주겠대요. 4년간. 4년. 예, 기준 유효기간을 4년 준대요. 그러니까 올해 따면 26년까지 가능한 거죠. 올해 따면 26년까지. 내년 따면 27년까지. 그러니까 조금 조금 늘어나면 내년에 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죠? 24년부터 시행이니까. 그렇다고 24년 막 시작하자마자 따면 특히 이제 1회 1월 달에 이제 막 접수하고 하는 거는 거의 접수가 불가능할 정도예요. 많은 시험이 붙어 있어요. 그거 하나에. 예, 많은 시험을 보기 위해서 그걸 따려고 하거든요. 자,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어쨌든 기준등급 상급 이상을 일단 취득해야 된다는 거. 자, 직무 관련 과목 확대. 자, 금융, 예금, 보험. 이게 원래 뭐 두 과목으로 돼 있었는데, 그 원래는 한 과목이었는데 두 과목 나눈 다음에 또 한 번 더. 예, 쪼개서 20, 20, 20, 60 문항으로 만들겠다 하는 거예요. 예금과 보험. 이 <laughs> 네, 우정사업본부 보험이 이게 이렇게 중요하게 들어간다는 거가 참, 네, 네, 그렇죠. 네, 보험회사도 있는데, 네, 어쨌든 간에 네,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컴퓨터 일반 가장 계리직하면 싫은 게, 저는 그랬어요. 저도 이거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려고 하다가 포기한 게, 컴퓨터 일반이라는 거를 가서 봤는데, 저도 이공계를 나오고 컴퓨터 관련된 업무를 했는데 이렇게 시험으로 나오는 컴퓨터 일반에 대해서는 도저히 공부가 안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예, 이것 때문에 사실 포기한 사람 많을 거예요. 컴퓨터 일반. 무조건 외워서 되는 일도 아니거든요. 계산식도 있고 뭐 이진수도 나오고 뭐 그런 거야 하면 되는데 복잡한 알고리즘 같은 게 나왔어요. 자, 이거 빼겠다. 알고리즘. 네. 이게 제일 한심한, 제가 이 계리직 아마 뭐 얘기할 때마다 했던 얘기인데, 이게 제일 한심한 거 이거 왜 넣었는지 전 몰랐어요. 프로그래밍 이런 거. 이거 알아서 뭐 하기 프로그래밍 언어를. 마치 이러니까 무슨 컴퓨터 개발하는 사람들 같잖아요. 근데 무슨 계리직이 컴퓨터 개발하는 사람들이에요? 우체국 창구에서 뭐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쓸데없는 거였어요, 여태까지. 네, 정말 이건 골탕 먹이려고 넣은 것 같아요. 근데 빼준다. 얼마나 기뻐요. 네, 저는 기쁩니다. 아예 이 과목을 드러냈어야 돼요. 과목을 드러냈어야 되는데 왜 과감하게 못 드러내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네, 그 다음에 상용 한자. 한자가 지금 이 시대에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특히. 네. 뭐 중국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던데 중국은 한자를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간체자 쓰잖아요. 배웠잖아. 간체자 쓰잖아. 아예 한자랑 달라요. 한자는 대만만 쓰잖아. 대만에만 보내려고 우리가 한자를 공부해. 그리고 조금 나오는 거 이것 때문에 공부해가지고 뭘 알아? 아, 진짜 필요하면 자기가 공부하겠죠. 그 다음에 요즘은 이렇게 사진 찍어갖고 네이버에 돌리면 다 나옵니다. 뭔지. 옛날 같지 않아요. 예? 굳이 이걸 공부할 필요 없다. 예, 시대착오적인 거였어요. 없앴어. 어쨌든. 그래서 요건 없애고 대신에 영어가 좀 필요하다. 왜? 외국으로 우편 보내는 사람들 많어 이제. 제가 홍대 입구, 서울의 홍대 입구에 몇 년 전에, 이건 좀 오래된 얘기긴 한데 한 4, 5년 전에 거기 이제 우편물 붙이러 가면 외국인들이 줄을 엄청나게 서 있었어요. 근데 물론 그분들이 한국말 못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한국말 하니까 그 정도 보내러 왔지. 근데 이제 간혹가다 이제 영어를 필요로 할 때가 있잖아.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생활 영어를 7문항으로 바꾸겠다. 이러면 또 생활 영어 또 머리 아파. 근데 이제 기존엔 그냥 영어였잖아. 영어, 기초 영어였잖아. 독해 위주로. 생활 영어니까 이제 다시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두 문항 예전에 포기하신 분 많죠? 이제 공부해야 된다. 7문항이면 당락이 결정되는 문제예요. 예, 그래서 요거 용이 나오겠지 뭐. 그죠? 예, 또 우리 또 교재 잘 만들어내잖아요. 금방 만들어낼 거예요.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좀 쓸모없는 것들이 생겼죠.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한국사는 한능검 3급으로 대체했다. 3급. 그 다음 우편상식 20문항은 그냥 우편 일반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20문항. 금융상식 20문항을 쪼개서 예금과 보험으로 각각 20문항씩. 그 다음에 컴퓨터 일반의 기초영어가 7문항. 기초영어 생활영어라며 여기는. 이름은 기초영어인데 생활영어 중심으로. 아, 그럼 독해가 나온다는 소리네 결국은 이게. 그죠? 생활영어만 나온다는 얘기가 또 아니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애매하게 해놓으면 머리 아픈 거예요. 예? 조금 정확하게, 아니면 뭐 독해 문제 한 문제, 생활영어 6문제 이렇게 정해주든지 좀. 이거 뭘 좀, 이게 좀 주도 면밀하지가 못해요 뭘 보면. 어쨌든 간에 이런 뭐 혼란만 가중되는 거지. 네, 굉장히 안 좋은. 네, 그래서 20문항 컴퓨터. 그러면 어쨌든 13문제가 13문제 컴퓨터 일반 문제고 7문항이 영어 문제가 되겠네요. 그 영어가 이제 중요해진 거지, 어쨌든 간에. 그죠? 필기시험은 80문항으로 된다. 검정제 한 과목, 한능검. 그다음 컴퓨터 일반에서 빠지는 거가 있어요. 자료구조, 알고리즘. 이게 원래 시험 범위였나 봐요. 놀랍게도. <laughs> 네, 그래서 요거, 네, 제외되고 프로그래밍 언어, 네, 자바, 파이썬 프로그래밍. 네, 제가 이거가 왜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한참 이걸, 야, 시험이란 게, 공무원 시험이란 게 그 업무에 적합한 걸 뭐 이런 걸 뽑아야 되는데 왜 쓸데없는 게 나올까라고 가장 회의가 든 것 게 요거예요, 사실은. 아, 국어, 영어, 한국사. 그래, 한국사 우리가 잘 몰라도 업무 볼 수 있잖아. 근데 그냥 상식이라고 치고 나머지 과목들은 그래도 연관이 약간 있잖아. 국어 잘해야 되잖아, 어쨌든 <laughs> 공무원 하려면. 근데 이 계리직이 무슨 알고리즘을 알아서 뭐 컴퓨터를 분해해서 뭘 이런 것도 사실 필요 없어요. 이거 사실은 필요 없는데 포함돼 있어. 그러니까 공부해야 돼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필요 없어요. 컴퓨터 하드웨어 알아서 뭐 하게요. 컴퓨터 뜯어갖고 뭐 하려고? 요즘 그런 사람이 어딨어. 다 맡기지. <laughs> 본인이 업무 컴퓨터 막 뜯어가지고 안에 뭐 하드웨어 뭐 볼 거예요? 아니면 소프트웨어 막 깔어? 못 깔게 돼 있어. <laughs> 네? 못 깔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건 그냥 뭐 시험이라고 쳐 그냥. 근데 요거는 그동안 너무 지독했다는 거는, 예, 일반적인 얘기였어요. 일반적인 얘기. 그 나머지 뭐 요 정도는 괜찮죠. 엑셀 정도는 우리가 상식선에서 알아도 되니까. 근데 소프트웨어 공학? 하, 참, 네. 아, 그냥 아, 네, 괴롭습니다. 자, 시행 시기가 2024년으로 그냥 돼 있어요. 2024. 이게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라 일단은 요렇게 할 거니까 예고했잖아요. 그래서 행정 예고잖아, 이름이. 그래서 너네들 이의가 있으면 이의서를 써갖고 보내. 근데 보낸다고 해줘요? 제가 한번 요번에 써서 보낼 생각이에요. 제출이 11월 4일까지네? 뭐야. 네, 어쨌든 써서 얘네들마저도 좀 날렸으면 좋겠어요. 얘들 쓸데없는 거. 진짜 실무 위주로 가야지. 이거 컴퓨터 하드웨어 알면 뭐 하려고? <laughs> 네, 재밌어요. 네, 시험을 못 내게 해야지 이런 거는. 아, 뭐 그냥 일반 정도만, 예? 알면 되잖아요. 하는 일이 뻔한데 왜 자꾸 이렇게 확장시켜놨어? 쓸데없이. 그 다음에 요것도. 그러면 요 영어가 총 어떤 게 나는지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표시를 해줘야지. 그냥 기초 영어 7문항. 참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그냥 말이 좋아요. 어쨌든 이렇게 변경된다고 하니까 문제는 23년 시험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죠. 어떻게 그러면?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뭐 예정한다는 거는 안 뽑을 가능성도 있다. 아니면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다. 알 수가 없습니다. 깜깜. 이 계리직이 가장 위험한 거는 사실은 예전에는 이 컴퓨터 일반 이 과목이 이해가 되면 오케이, 이해가 안 되면 노케이. 노케이라는 건 없죠. 네. 안 돼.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매일 얘기했었고, 컴퓨터 일반은 외계어 같거든요. 정말. 저도 그랬잖아요. 이공계 나온 사람인데도 모르는 말은 아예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딸린다고요? 그럴 수도 있지. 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접근이 좀 쉽지 않았는데 요게 조금 변경됨으로 해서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을 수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어쨌든 22년은, 23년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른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요 쓰실 분들은 요 양식이 있습니다. 양식을 써가지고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인들의 의견도 표출할 때가 됐어요. 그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